여기가 잘 되면 모든 게 됩니다. 정말 모든 게 돼요. 그래서 입혀줘서 완전히 이 중음의 위치가 정돈이 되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건 다시 저음에서 공부했던 호흡. 하. 그리고 중음의 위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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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어주는 중저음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진 호흡의 유연성을 가지고 만들어진 중음을 압력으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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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리고 이 위치에서 좀 더 높은 호흡을 주는 하 가성을 준 후에 호흡의 압력을 천천히 주고 성대의 진동을 주면서 하, 하 중고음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 중고음이 되는 걸 어떻게 천천히 내려가는 하향 스케일 같은 연습을 주면서 하, 중음을 중저음부터 중고음까지 이어주는 연습. 그 다음에 다시 뭐 발언 연습을 해갖고 다시 계속 붙여주는 연습. 이 연습들을 해서 중음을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 연습들입니다. 어렵죠. 굉장히 어려워요. 연습 자체도 굉장히 많고요. 해야 될 것도 많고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 맞는지 틀리는지에 대한 checking도 굉장히 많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피드백도 하는 거고 사실 이제 시청자 레슨이나 이런 것도 하는 거니까 중음은 그만큼 중요해요. 여기가 잘 되면 모든 게 됩니다. 정말 모든 게 돼요. 이 중음 파트가 잘 되면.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저음하고 오세요. 저음에서 이 느낌들을 못 찾았으면 중음에선 죽었다 깨나도 못 찾습니다. 여러분, 제가 방송에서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죠. 차라리 고음이 쉽다고. 왜냐? 고음은 진짜 말 그대로 잘 지를 줄 알고 잘 붙일 줄만 알면은 어느 정도 고음을 잘 낼 수 있어요. 아무리 목소리가 낮은 사람들도 맘만 먹고 한 달 정도면 고음은 냅니다. 단 여러분 그런 얘기 많이 들어봤죠. 선생님, 저는 고음은 잘 내는데 중음이 안 나와요. 이게 그래서 그래요. 중음은 정말 많은 발달을 시켜야 되는 근육들과 그런 감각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이렇게 열변을 토하는데도 여러분은 이 파트를 넘어가서 또 고음을 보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발 이 영상만은 여러분이 100번, 1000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중음 파트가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모든 연습 중에서 가장 힘들고 오래 걸리며 그렇지만 모든 것의 뿌리가 될 수도 있는 게 이 중음 파트다라는 거. 저음에서 가까운 감각을 노래로 승화시키는 파트가 바로 이 중음 파트다라는 걸 여러분이 꼭 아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어쨌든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했던 것처럼 저음에서 중음을 맛보는 느낌을 알려드렸잖아요. 중음에서는 결국에 고음을 맛보는 느낌이 그 위치, 중음을 내는 위치를 잘 고정하면서 가성을 내주는 거예요. 하 위치 고정, 그 다음에 가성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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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고정시킨 상태에서 가성으로 이어주고 하, 하 그 힘을 가지고 갈 수 있는가. 그렇기 때문에 중음에서의 힘, 이게 없으면 가성은, 높은 음은 그냥 가성이 될 수밖에 없다. 이거를 여러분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음 파트는 여기까지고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정말 너무 중요하니까 얘기할 거예요. 저음하고 오세요. 제발 저음 연습 많이 하시고 저음의 느낌, 호흡의 느낌 아시고 중음으로 오셔서 차근차근 많이 연습하신 후에 고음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보컬 트레이너 장효진이었고요. 고음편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